그동안은 어디서도 들을 수 없었던 날카롭고 곤란하고 힘든 질문 괜찮습니까?
예.
첫 번째 질문입니다. 좀 곤란하실 수 있어요. 탕수육 부먹이십니까? 찍먹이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팩트야 놀자 네이버 카페 팩트야 놀자 초청 이낙연 대표님과 함께하는 내 삶을 지켜주는 나라 토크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낙연입니다.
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과 팔씨름을 하면 누가 이깁니까?
당연히 대통령께서 이기실 거예요. 음, 대통령께서 조금 그 마음이 편할 때는 약간 그 주제 밖의 얘기도 하시거든요. 그렇다고 유머가 풍부하신 분은 아니세요. <clears throat> 한 번은 이러세요. 대통령과 총리가 모두 육군 병장 출신인 것은 처음이지요? 이러시더라고요. 네, 처음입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고 대통령님과 총리가 모두 사자 출신인 것도 처음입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대통령께서 또 진지하신 분이라 이렇게 진지하게 반응을 보이시더라고요. 대통령님은 특전사, 저는 카투사입니다.
재밌으시죠? 누가 우리 대표님한테 안 재밌다고 그러는 겁니까? 대표님, 오월입니다.
네.
오월은 참 여러모로 아픈 달이기도 합니다. 우선 오일팔 광주민주화 항쟁에 대해서 이 시대적 의미랄까요? 어떻게 규정하고 계십니까?
우선 의미 이전에 저에게는 원죄 같은 게 있습니다. 그때 제가 거기 있지 않았다는 것. 저는 그때 동아일보 입사 이 년차 쫄병 기자였어요. 광주 출신 친구들이 오후만 되면 저한테 전화해서 욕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쓰지 못하는 게 기자냐 이 자식아. 그 상처가 굉장히 크고요. 그건 아마 음, 제가 죽는 날까지 그 짐은 못 벗을 거예요. 어, 산자의 부, 그 부채랄까요? 요즘에 홍콩 시민들의 민주화 시위, 또 미얀마 국민들의 군부 쿠데타에 대한 저항에서 광주를 그분들이 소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지 않습니까? 이것은 세계인들에게 민주주의의 교과서로 광주가 이미 자리 잡고 있다 하는 뜻이지요. 여러분, 임을 위한 행진곡이 언제 처음 불려진지 아세요? 그때 오월에 살해된 어떤 남성 윤상원 열사지요. 어떤 여성 박기순 열사예요. 두 분의 영혼 결혼식을 시켜드렸습니다. 그 영혼 결혼식에 헌정된 바쳐진 노래예요.
그리고 그 영혼 결혼식의 신부는 제 둘도 없는 친구의 바로 밑에 동생이었습니다. 여자분의 둘째 오빠가 제 친구고요. 큰 오빠는 제가 형이라고 부르는 분인데 그 형님은 술 마시면 부용산이라는 노래를 간혹 부르세요. 부용산 노래 아세요? 부용산 산마루에, 그러니까 어린 누이 동생을 떠나보낸 오빠의 노래. 그 노래를 술만 드시면 부르지요. 그런 아픔이 사십일 년이 지났건만 아직도 현재 진행형으로 있거든요.
위로의 박수 부탁드릴까요? 네. 오늘은 좀 밝은 분위기로 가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네. 사모님과는 어떻게 만나셨나요?
대학로에 처음으로 맥주집이 생긴 적이 있어요. 칠십 년대 전반에. 그때 명동에는 이미 송창식, 양희은 이런 가수들이 포크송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오, 어, 오비 캐빈 뭐 이런 데서. <clears throat> 세시봉은 명동이 아니었을 거예요. 오비 캐빈. 예, 역사 공부는 어렵지요. 근데 선보러 나오신 여성이 우산을 안 가지고 비 맞고 왔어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한참 얘기하다가 안녕히 가시라 그러고 바로 그 한 달 조금 지난 뒤에 오일팔이 터졌잖아요. 팔공년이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에, 그 여성이 학교 교사였는데요. 정의감 같은 게 있었겠지요. 걱정이 됐는지 아니면 저에게 관심이 있었는지 전화를 어, 몇 차례 먼저 했었어요. 그 몇 차례나 먼저 했는지에 대해서는 진술이 엇갈립니다. 제 아내는 두 번밖에 안 했다는 거고 저는 대여섯 번 먼저 했다고. <laughs> 좀 제가 틱틱거렸지요. 그 어쩌다가 전화 가지고 시간 괜찮으세요? 그러면 아, 오늘 저녁에 친구들하고 술 먹기로 했는데 같이 오시든지요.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 끼어서 같이 배웠는데 편했어요.
우리 이낙연 대표님의 치명적인 신체적 비밀이 있습니다. 짝꿍댕이세요. 왜 짝꿍댕인지 아십니까? 우리 이낙연 대표님 뒷주머니, 오른쪽 뒷주머니, 왼쪽 뒷주머니에 늘 항상 뭐가 있다? 지금도 혹시 이게 수첩이 뭐랄까요? 경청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허투루 듣지 않고 기록하고, 경청이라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는 게, 아, 그러니까 그 공감이라는 게 괴로울 수 있잖아요. 너무 공감을 하다 보면 너무 아프고, 우리도 이제 아픈 사건들 겪다 보면 같이 아프잖아요. 그만 듣고 싶다, 혹은 정치를 그만두고 싶은 순간.
어, 세월호 침몰이 이천십사 년 사월이었습니다.
예, 그해 칠월에 제가 지사가 됐거든요. 지사가 됐을 때는 세월호 가족들의 대다수가 진도를 떠나시고 남아 계시는 분은 이른바 미수습자 가족들이셨어요. 예, 은하 엄마, 다윤이 엄마 이런 분들이셨죠. 어떤 미수습자의 뼈조각이 발견됐다. 근데 누구인 것 같다 하는 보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그 누구의 엄마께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맞습니까? 그랬더니 맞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럴 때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 그랬더니 축하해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네, 그 이별의 한 절차를 밟게 됐다 이런 뜻이지요.
채팅창에 지금 천 분, 천오백 분 가까이 계신데 어, 유가족분도 계신 것 같아요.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가족분들 제 방송 보시거든요. 네, 힘내시라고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다음 질문은 어, 아 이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고 심오한 질문인데 아, 민트초코 좋아하세요?
제가 그 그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가지고 무리, 무리를 일으켰다는 걸 나중에 들었어요. 네. 그런데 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단 지금도 제 상상으로 그게 될까 싶긴 한데
문재인 대통령의 이 철학만큼은 내가 반드시 이어서 더 크게 만들리라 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제일 어, 오늘의 이슈에 부합하는 것은 평화지요. 두 번째는 포용이고요. 세 번째가 혁신입니다. 우리가 복지를 하기 위해서건 뭘 하기 위해서건 경제 성장은 계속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삼만 불 수준의 생활을 하고 있지만 아이티는 사만 불 수준을 가고 있거든요. 거기서 뭔가 일자리도 새롭게 만들어내야 되고 이미 일자리가 생기고 있는데 단지 두려운 것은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한 노동이기 때문에 그 노동의 공정가격이 책정돼 있지 않아요. 플랫폼 노동자들이 바로 착취당하고 있는 게 그런 과제가 있지만 우리가 혁신성장으로 가야 한다는 게 혁신이고요. 포용은 어, 나누고 함께, 함께 하는 것이지요. 저소득층부터 소득이 쭉 빠져요. 그것을 복지로 이렇게 채워드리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나온 통계 보면 저소득층의 소득이 오히려 더 늘었다 하는 통계가 나와요. 여러 가지 어, 비평도 있지만 그러나 도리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떡하란 얘기예요. 그게 이제 포용이고요. 평화는 지금 여러분이 느끼시는 그겁니다. 성과가 있네 없네 하지만 지금처럼 군사적 긴장을 못 느끼고 사는 때가 별로 없었어요.
네, 오히려 안보 큰소리 친 그 정부가 제일 군사적 도발이 심했던. 예.
음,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게 이낙연 대표님을 어, 이제 기자 초년 시절에도 굉장히 어여뻐하셨다고.
어, 제가 대학생 때 그분이 에, 대통령 선거에 첫 도전을 해서 실패했고요. 기자가 됐을 때 그분이 두 번째 도전이었는데 그때 제가 마크맨 밀착 기자였어요. 네, 디제이 총재께서 당신 승용차에 제가 먼저 타고 있어도 그걸 묵인했어요. 그래서 어디 회담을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한다. 그러면 예, 당신보다 제가 더 조금 몇 걸음 빨리 오면은 그 운전기사님이 차 뒤쪽 왼쪽 문을 열어주었어요. 그러면 디제이 총재께서 누가 주인 허락도 없이 닫는고 하시면서 타셨어요. 싫다는 뜻이 아니라 알고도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양김 회담, 아이에스와 회담을 했다. 그러면 발표하지 않았던 것도 저한테 전부 얘기를 해주셨어요. 말하자면 믿기 때문이죠. 이 녀석이 쓸 것과 안 쓸 것을 가릴 줄 아는 기자다 하는 걸 믿어주셨으니까요. 그렇게 하고 댁에 가시면 지하 서재도 문을 열어주고 정, 정이 많은 할아버지 같은 데가 있으세요. 음. 점심 잡술 때는 그 어른이 그 저 매운탕을 참 좋아하세요. 한참 식사 도중에 이렇게 보셔가지고 제 국그릇에 생선이 없으면 당신 국그릇에 있는 잡수던 도중에 생선 토막을 숟가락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주세요. 좀 잡수기 전에 주시지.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의 통찰력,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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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기를 알아보신 거죠. 우리 사랑하는 노무현 대통령님하고의 인연도 참 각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참으로 영광스러운 것은 그 어른 취임사를 제가 썼었던 거. 네, 그때 취임식이 다가오는데 원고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큰일 났다 싶어서 당선자님 큰일 났습니다. 뭔데요? 이러이러해서 취임사 원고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뭐 일 분도 지체하지 않고 이원이 써부소 마. 예? 제가 그 멤버가 아닌데요. 써봐요. 이박 삼일인가 삼박 사일인가 걸렸어요. 어, 남이 쓴 글이 마음에 들 리가 없잖아요. 한자도 안 고치고 읽으셨어요. 그것은
질문지 없는 질문입니다. 대표님, 민주당 다음은 뭘까요?
어, 민주당 다음이라는 것은 서민들을 더 많이 생각한다. 약자에 대한 포용성을 강화하는 것, 평화를 중요시하는 것, 그리고 효율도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민주성을 더 강조하는 것, 이런 것이 민주당 다움이지요. 네. 그 디제이 패러다임을 시대에 맞게 변형해 가는 것, 어, 이런 것이겠죠. 어, 민주주의라고 하면 시대에 맞는 변형은 예컨대 한동안 우리가 정치적 민주주의를 갈망했었다면 이제는 사회경제적 민주주의를 제도화할 때가 됐다 해서 제가 개헌까지 제언을 했는데 그것이 우리 민주당의 패러다임의 범주에 속하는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곤란한 질문이 너무 많았어요. 민트 초코라든가.
<laughs> 예, 그동안에 제가 세 분 대통령으로부터 각별한 은혜를 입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그러기 때문에 저에게는 특별한 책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때 배웠던 것, 또 그때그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싶었던 것, 그런 것들을 완성된 형태로 내놔야 되고요. 아무리 한 정치인이 자기 깐에는 완성이라고 정책을 내놔도 세상은 정치인의 상상보다는 훨씬 더 빨리 변해요. 그래서 계속 그 갭이 생기지요. 그걸 어떻게 메꿀 것인가 만만치 않은 숙제가 있습니다. 그런 거 생각할 때마다 굉장히 어, 어깨가 무거워지지요.
대표님 감사하고요. 네, 대표님 앞길에 어, 가시가 있다면, 가시밭길이라면 우리가 하나씩 대신 밟아주고 그 길 꽃길로 만들어드리는 오늘 첫 번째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낙연 대표와 함께한 팩트야 놀자 토, 토크 콘서트 여기까지입니다.